안녕하세요. 통기타 강사 엄지쌤입니다. 오늘 수업곡은 신형원의 개똥벌레입니다. 여러분, 신형원의 얼굴은 몰라도 이 노래를 모르는 분은 안 계시겠죠? 자, 개똥벌레의 또 다른 이름이 반딧불인 거 아시나요? 그거 모르셨죠? 예전에 개똥이나 소똥 주변에서 자주 발견이 되었나 봐요. 그래서 개똥벌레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원래 이 노래는 이 노래를 작사 작곡한 한돌님이 어린이 연극을 위해 만든 곡이라고 하는데요. 중간에 제작에 문제가 생겨 가요로 출시되었다고 하고요. 1987년도에 신형원님이 발표해서 대박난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키는 A키인데요. 우리는 G키로 바꿔서 2카포, 카포를 두 번째 fret에 끼웠습니다. 그럼 도로 A키가 되겠죠? 그래서 원곡 키로 노래 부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배울 내용 알아보고 갈게요. 첫 번째, 이 노래의 리듬, 셔플입니다. 셔플 리듬의 아르페지오와 strum을 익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노래에 사이음을 넣어서 꾸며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 전주와 간주를 혼자 치는 솔로 기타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노래 해볼 텐데요. 자, 리듬 먼저 익혀볼게요. 먼저 리듬을 볼게요. 4분음표, 8분음표, 4분음표, 8분음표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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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느낌으로 연주하면 되겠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리듬 표현 써놨는데요. 단다다라 단다다라 해놨죠. 자, 아르페지오 먼저 하면요. G코드 잡고 6번 줄 근음 베이스죠. 6, 3, 1, 2, 3, 6, 3, 1, 2, 3. 여기서 6, 3 줄 번호인데요. 1, 2는 동시에 1, 2번 줄. 1, 2, 3. 단다다라 단다다라. 한마디의 코드가 두 번 나올 때는 코드 체인지 하고요. 단다다라 단다다라 G, E 마이너, C, B7, 마이너. 그럼 3번 줄로 한번 셔플 아르페지오 해보겠습니다. 단다다라 D, G, C. 4번 줄도 해볼까요? 셋, 넷, 단다다라 단다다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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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라. 자, 두 번째 마디 보면요. G코드 한 박자, 6번 줄 근음과 1, 2, 3번 줄 동시에 짠, B7 한 박자, 5번 줄과 1, 2, 3번 줄 짠, E 마이너 단다다라 두 박자라. 한 번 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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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C, D, G. 노래 해볼까요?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이렇게 하고 도돌이 가면 되겠죠? 도돌이도 해볼게요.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여기까지 아르페지오. 그 다음 가지마라부터 shuffle strum입니다. 자, E minor 잡고 shuffle strum 해볼게요. 단다다라 단다다라 하는데요. 단다는 아무래도 저음부. 자, 6번, 5번, 4번, 3번, 2번 이쪽에서 하고요. 다라는 전체 고음부가 들어갈 수 있도록요. 단다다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운스 되는 느낌이죠. 단다다라 단다다라 B minor 단다다라 단다다라. 자, 그러면 6번 줄, 5번 줄 가지마라부터 노래로 해볼게요. 셋, 넷, 가지마라, 가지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아까랑 약간 같은 느낌이에요. 한 박자, 한 박자, 두 박자. 노래해주렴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여기까지가 1절입니다. 처음부터 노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셋, 넷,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해주렴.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자, 이번에는 사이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3번 줄 다시 볼게요. 아무리 우겨봐도 G코드에서 E 마이너 갈 때요. 한 박자 솔, 그 다음에 한 박자 파샵, 그 다음에 E 마이너에서 미, 미 하고 진행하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자, 여기서 두 박자 하고요. E 마이너 단다라라 4번 줄에 있는 미 뛰면 레 이렇게 진행했어요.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자, G코드 B7 E 마이너 코드를 계이름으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무덤. 자, 아까 했던 솔, 파샵, E 마이너, 미. 미 할 때는 6, 3, 2, 3, 2, 미 첫음 근음 되는 거죠. 한 번 더. 무덤이 내 집인 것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자, 마지막 D7에서 솔, 파샵 하고 진행하면서 E 마이너로 진행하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셋, 넷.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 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이렇게 하고 strum 진행 해볼게요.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해주렴. 여기서는요, D7 잡고 렴, 레, 미, 파, 솔 따다다다 나나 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더 같이 해볼게요. 셋, 넷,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자, 요 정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집인걸 하나 둘 레 도 시 라. 4번 줄 레 도 시 라 셔플로요. 레 도 시 라 이런 느낌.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이렇게 하고 간주 진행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전주 해보겠습니다. 전주. 자, 처음에 먼저 계이름으로 노래를 해볼게요. 자, 음표상으로는 시, 시, 레, 솔 여기서 이음줄이 있는데요. 이음줄 생략할게요. 시, 시, 레, 솔, 레, 라, 시, 시, 레, 솔, 레, 라, 시, 솔, 라, 솔. 자, 1번 줄 함께 계이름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시, 시, 레, 솔, 레, 라, 시, 시, 레, 솔, 레, 라, 시, 솔, 라, 솔, 솔, 라. 이게 첫 번째 줄 계이름이죠. G코드를 잡으세요.
처음에 G코드 잡고요. 6번 줄 근음과 2번 줄에 있는 C를 동시에 튕겨요. 그래서 시, 시, 레, 솔. 자, 첫 줄만 6번 줄과 2번 줄 C 하고 2번 줄이 C, 그 다음에 4번 줄이 레, 3번 줄이 솔이잖아요. 그대로 시, 시, 레, 솔 이렇게 한 번 더 시, 시, 레, 솔. 레, 라 할 땐 D코드 잡고 4번 줄과 2번 줄에 있는 레를 동시에 튕겨요. 레, 그 다음에 3번 줄 라 연결 시, 시, 레, 솔, 레, 라. 한 번 더 시, 시, 레, 솔, 레, 라. 두 번째 마디 똑같네요. 시, 시, 레, 솔, 레, 라. 두 마디 해볼게요. 시, 시, 레, 솔, 레, 라, 시, 시, 레, 솔, 레, 라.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G코드 또 6번 줄과 2번 줄 시, 4, 3, 1, 2 셔플 리듬으로 연주하는 거예요. 줄번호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6, 4, 3, 1, 2. 그 다음에 솔, 라. 이렇게 3번 줄 솔, 그 다음에 잡으면 2번 플랫 3번 줄 잡으면 라. 다시 6, 4, 3, 1, 2, 솔, 라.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마디 5번 줄과 4번 줄의 솔, 아니 3번 줄의 솔이죠. 솔, 4, 3, 2. 그 다음에 3번 줄 솔, 그 다음에 개방음이 솔이고요. 잡으면 라죠. 그러니까 5, 4, 3, 2, 솔, 라. 그러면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 연결해 볼게요. 시, 4, 3, 1, 2, 솔, 라, 솔, 4, 3, 2, 솔, 라. 1번 줄 다 해보겠습니다. 셋, 넷, 딴, 따다다단, 단, 단, 따다다단, 단, 다다, 1, 2, 솔, 라, 솔, 솔, 라. 한 번 더. 셋, 넷, 시, 시, 레, 솔, 레, 라, 시. 6, 4, 3, 1, 2, 솔, 라, 솔, 4, 3, 2, 솔, 라. 그 다음 2번 줄 가볼게요. 여기서도 노래로 해볼까요? 계이름 시, 레, 솔, 시, 레, 라, 시, 레, 솔, 시, 레, 라, 시, 둘, 으, 솔, 라, 솔, 솔, 미, 솔. 한 번 더. 셋, 넷, 시, 레, 솔, 시, 레, 라, 시, 레, 솔, 시, 레, 라, 시, 둘, 으, 솔, 라, 솔, 솔, 미, 솔. 자, 그러면 G코드 잡고요. 6번 줄과 2번 줄 동시에 시, 그 다음에 레는 4번 줄, 솔 3번 줄, 시는 2번 줄. 그러니까 시, 레, 솔, 시. 박자가 따다다단. 그 다음에 D코드 잡고 4번 줄과 2번 줄 레, 라. 한 번 더. 따다다단, 딴, 딴, 따다다단, 딴, 딴. 셋, 넷, 따다다단, 딴, 딴, 따다다단 딴 딴. 세 번째 마디 아까 했던 겁니다. 시, 둘, 으, 솔, 라, 솔, 솔, 미, 솔. 자, G코드 잡고 6번 줄과 2번 줄 시, 4, 4, 1, 2, 솔, 라. 그 다음에 C코드 잡고 5번 줄과 3번 줄 솔, 솔, 4, 4, 미. 그 다음에 3번 줄 솔, 4번 줄 미. 다시 C코드 잡고 5번 줄과 3번 줄 솔, 5, 4, 4, 미, 솔, 미. 자, 솔은 3번 줄에 있고요. 미는 4번 줄에 있죠. 다시 한번 5, 4, 4, 미, 솔, 미. 그 다음에 G코드 잡고 6번 줄과 3번 줄 솔, 6, 4, 4, 미 하면 되겠죠. 자, 2번 줄 다시 진행이요. 따다다단 딴 딴 따다다단 딴 딴 6, 4, 4, 1, 2, 솔, 라, 솔, 4, 4, 미, 솔, 미, 솔, 4, 4, 미, 미. 한 번 더. 따다다단 딴 딴 따다다단 딴 딴 6, 4, 4, 1, 2, 솔, 라, 솔, 4, 4, 미, 솔. 자, 그러면 개똥벌레 전주 1번 줄, 2번 줄 해보겠습니다. 딴 따다다단 딴 딴 따다다단 딴 딴 다다 1, 2 솔, 라, 솔, 따다다단 딴 딴 따다다단 딴 딴 6, 4, 4, 1, 2 솔, 라, 솔. 한 번 더. 셋, 넷. 딴 다다다단 단 단 다다다단 딴 다다다다 솔 라 솔 사 사 미 솔 라 다다다단 단 다다다단 단 다 6, 4, 4, 1, 2 솔 라 솔. 아무리 우겨봐도. 자, 이번에는 간주 해보겠습니다. 울다 잠이 든다. 그 다음 계이름 솔솔 파 미 레 시 솔. 여기서 파는 다 샵이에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솔솔 파 미 레 시 솔. 10번 줄 솔솔 파 미 레 시 파 솔 파 솔 파 미 레 시 솔 솔솔 파 솔 라 솔 이거죠. 자, 그러면 처음 9번 줄 C코드 잡고요. C코드 잡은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3번 fret 1번 줄에 있는 솔을 잡고요. 5번 줄 근음과 1번 줄을 동시에 튕겨요. 그 다음 strum으로 같이 동시 진행합니다. 솔 이렇게요. 튕기고 짠. 그 다음에 D코드 잡으면서 4번 줄과 1번 줄 파샵. 그 다음에 1번 손가락 떼면 미죠. 다시 한번 띵 띠딩 띵 이렇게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레, 시, 솔, 레 그대로 잡았죠. 레 뛰면 시. 그 다음에 E 마이너 잡고 6번 줄과 3번 줄 동시에 튕기고 솔, 짠. 다시 레, 시, 솔 연결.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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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그 밑에 줄 10번 줄 보겠습니다. 똑같네요. 솔, 여기 C코드 잡고 솔. 딴, 따단, 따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레, 시 하면서 올라가죠. 레 슬라이딩해서 솔에서 시까지, 솔에서 시까지. 그 다음에 라솔. 자, 5번 fret 1번 줄 라솔, 8번 fret이 솔, 그 다음에 파샵. 다시 레, 시, 솔, 파샵. 그 다음에 솔, 파, 미, 레, 시, 솔. 다시 오픈으로 오고요. 좀 전에 했던 거죠. 딴, 따단, 따다다다. 그 다음 C코드 잡고요. 5번 줄과 3번 줄 솔. 자, 5번 줄과 3번 줄 솔이에요. 솔. 그 다음에 미에서 파샵까지 슬라이딩. 파, 그 다음 3번 줄 해봐. 솔, 라. 다시 한번 딴, 파, 솔, 라, 솔. 솔 할 때는 G코드 잡고 6번 줄과 3번 줄 6, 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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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고 다시 달세뇨로 노래 가면 되겠죠? 다시 한번 셋, 넷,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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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 자, 이번에는 마무리되는 부분 해보겠습니다. 울다 잠이 든다. 솔, 솔, 랄라, 레, 시, 솔. 자, C코드 또 마찬가지죠. 3번 fret 1번 줄 같이 잡고요. 딴, 다단, 다단, 다. 자, 레 뛰면 시, E 마이너 잡고 솔은 6번 줄과 3번 줄 첫음. 다시 한번 딴, 따단, 다단, 다다. 울다 잠이 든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죠?